3월 21일 금요일 온라인으로 매일의 묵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은 사무엘상 16장에서 19장까지를 함께 읽는 날입니다. 말씀을 함께 통독해 나가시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 한 구절 있으시다면 매일의 노트에 기록해 나가시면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와 그 놀라운 능력을 쌓아 나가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오늘 함께 있는 사무엘상 16장에서 19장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하나님의 시선과 이스라엘 역사의 초점이 서서히 이동하고 있음을 발견합니다. 바로 사울 왕에게서 다윗에게로 이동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는데요. 사실 이 시점은 여전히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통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 다음 왕으로서 기름을 부으시는 그 사역을 통해서 다윗의 시대를 열어 가시는데요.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 왕과 그의 군대는 너무나 무력하기만 했지요. 그런데 다윗은 엄청난 공훈을 세웁니다. 그 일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에게 다윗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명성을 얻습니까? 그런데 오히려 바로 그 일 때문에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서 또 오랫동안 시련과 고난의 시간을 겪어야만 하는 다윗의 이야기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사무엘상 16장 4절에서 베들레헴 이 백성들의 장로들의 질문이 참 의미 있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들이 어떻게 질문하는지 사무엘상 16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. 이 갑작스런 사무엘 선지자의 방문에 베들레헴의 장로들은 그리고 백성들이 깜짝 놀랍니다. 왜 그들이 이렇게 놀랬을까요? 아마도 이 사무엘 선지자의 방문에는 특별한 하나님의 뜻과 이유가 있을 텐데 그것이 자신들을 향한 책망인지 아니면 칭찬인지 혹은 자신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려는 것인지 아니면 평안을 위하여 그것을 선포하기 위한 방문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.
다행히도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, 그러니까 말하자면 왜 오셨습니까? 라는 질문이잖아요. 이 물음에 사무엘 선지자의 대답은 평강을 위함이니라 였습니다. 사실 짧은 문답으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 돌이켜보면 이 베들레헴의 장로들과 백성들에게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 사무엘 선지자에게도 지금 이 상황은 정말 간단치 않은, 쉽지 않은 상황이고 방문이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의 방문은 사실 무엇을 하기 위함이었나요? 다윗에게 다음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행하기 위함입니다. 그 뜻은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셨다는 것이죠. 그리고 새롭게 다른 왕을 이제 옹립하겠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사무엘도 두려운 발걸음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그는 사무엘상 16장 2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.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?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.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그 방문 이유를 밝히기도 하는데요. 그렇게 방문한 베들레헴의 발걸음입니다. 이렇게 다윗의 시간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아래서 그리고 사람들의 입장에서 인간의 그 안목에서는 예측 불가하고 정말 확실한 것이 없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서 시작이 되는 것이죠. 그 과정에서 사무엘 선지자도 그리고 베들레헴의 장로들과 백성들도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과 군대조차도 두려워 떨며 불안했지만 무엇이 그 목적입니까? 그 과정과 변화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? 바로 평강입니다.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아래 주어지는 평강이 그 안에 있기에, 그것을 바라보고 믿었기에 사무엘 선지자도 그리고 다윗도 담대하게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, 전장에서 집채만한 거인인 이 골리앗 앞에 대적하여 나아갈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사울 왕 앞에도 설 수가 있었던 것이죠. 오늘 여러분을 이끄는 힘과 평강의 원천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이끄시는 바로 그대로 나아갈 때 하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. 세상의 그 어떤 권세와 무력과 어려움도 감당치 못할 하나님의 선한 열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역사를 주관하시며 그 가운데 당신의 자녀들로 거룩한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
사람의 지식과 안목으로는 두렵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아버지의 선하신 계획은 온전히 성취됨을 믿습니다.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를 믿으며 바랄 때 주께서 주시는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 주옵소서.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부르게 하옵소서. 우리의 구원과 승리의 그 이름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